자, 시작합니다. 드디어 시작합니다. 맵은 네팔이고요.
네팔로 떠납니다.
아, 자연 오늘 부산대와의 경기에서 한 어떤 조합을 하고 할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맵은 파라가 매우 중요한 맵이고요. 파라가 매우 중요한 맵이고, 일단 여기는 아마 기존에 했던 조합을 그대로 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차이점은 이제 둠피스트와 브리기테의 차이인데, 과연 유지력 싸움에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둠피스트가 녹지만 않으면 되는데 지금 녹일 만한 조합이 없거든요. 둠피스트를 녹일 만한 조합은 아니에요. 견제를 할 수는 있지만 녹이기는 좀 힘듭니다. 자, 이러면은 자, 여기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여기 전장이 펼쳐지는 곳에서 이게 제가 이제 전, 그러니까 일 인칭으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 인칭 보여드리면은 삼 인칭으로 바꾸는데 또 시간이 걸려가지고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삼 인칭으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 삼, 이,
자, 경기 시작합니다.
일 라운드 거점을
자, 차, 차이점은 루시우 젠야타예요. 근데 또 레, 메르시 젠야타 바꿨고요. 자, 시작합니다. 자, 이거 브리기테 있는 거 확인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근데 브리기테가 뭘 만들어내긴 좀 어렵긴 해요, 조합상. 자, 대치해주, 대치해줍니다. 이러면 뭐 들어오기 좀 힘들거든요? 어, 이거. 아, 그래도 견제를 못 해줬어요. 자, 천천히 방벽 싸움을 못하게 하면서. 그렇죠. 좋습니다. 이렇게만 해줘도 나쁘지 않아요. 대치만 해줘도 유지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근데 라인이 뽕이 찼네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나쁘지 않습니다. 유지력이 확실히 괜찮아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홀, 솔 써야죠. 그렇죠. 솔 좋았습니다. 자, 이거는 싸움이 계속 길어지는데 길어지면 나쁘지 않아요. 유지력이 나쁘지 않거든요. 야타 잘리겠습니다만 메르시만 죽지 않으면 됩니다. 아, 이거 둠피가 죽어버렸네요. 최대한 비벼야죠. 아, 공, 공 쐈어요. 이러면은 빼야 됩니다. 살짝 아쉽네요. 이거 유지력이 싸움이 나쁘지 않았는데. 자, 이거 힐 먹으면 안 되죠. 야타한테 채워줘야 됩니다. 그래도 상대팀이 지금 서로 궁이 찼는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서로 궁각을 어떻게 보냐입니다. 약간 빠르거든요? 뭐 성공 싸움이거든요, 이거. 상대 초월이 없어요. 아, 자리야궁 나쁘지 않습니다. 녹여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거 녹여야 됩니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자리야. 자, 이거 파라 마무리해야 됩니다. 마무리가 됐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서로 궁을 썼는데 서로 궁을 썼는데 유지가 된 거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상황이 괜찮습니다. 자, 이러면은 젠야타 궁만 좀 빨리 채우면 되거든요. 이거 초월 견딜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둠피스트가 들어줘야 되고요. 둠피스트가 들어줘야 됩니다. 이거 사운드 밑으로 가는 거 이거 신호 왔거든요. 야타 빠져야죠. 자, 뒤로 돌아와줘야 됩니다. 둠피스트 한번 밀어줘야 돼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이건 좀 아쉽, 아쉽지만은 서로 맞교환 서로 살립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 대 오예요. 이거 파라 못 살립니다. 이거 메르시가 살리러 못 들어와요. 아, 그래도 살리네요. 덕분에 잘렸죠? 메르시가 이거는 살렸으면 안 됐는데. 자, 이거 라인 궁 빨리 찹니다. 라인 궁 빨리 차요, 이거. 어, 라인 누웠거든요? 자, 이거 마무리 됩니다, 이러면. 메르시만 자르면, 메르시만 자르면, 아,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좋았어요. 근데 이거는 컸던 게, 메르시가 파라를 살리려고 들어왔으면 안 됐거든요? 메르시가 파라를 살리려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오 대오 싸움을 했었어야 되는데, 약간 욕심 부렸다가 아나가 잘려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유지력이 안 되기 때문에 메르시가 힐이 순간 안 들어와서. 자, 좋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상황을 만들어줬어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컨셉을 이제 바꿨습니다. 이번에는 데이지 선수가 젠야타를 꺼내네요. 여기서는 이제 hitscan 딜러를 필요로 하겠다라는 신호가 온 것 같습니다. 일단 파라 견제하기에는 확실히 나쁘지 않거든요. 맥크리가. 맥크리가 나쁘지 않은데 다만 상대방이 이제 그 유지를 잘 시켜주느냐 시켜주지 않느냐 별개 문제예요. 낙사 조심해야 됩니다. 어, 다행이에요. 아, 낙사 당해버렸다. 그래도 아나 잘라줬고요. 아, 좋습니다. 둠피스트, 저거 둠피스트가 슈퍼플레이 한번 해줬어요. 오 대 오거든요, 이거? 아, 이거 잡니다. 잡니다. 어, 근데 아, 죽지 않았어요. 쉴드가 차 있었거든요.
자, 자, 이거 유지력 괜찮습니다. 이거 맥크리가 프리 딜이거든요.
이거
어, 돌진 좋았고요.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이거 함부로 못 들어와요. 함부로 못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라인이 그래도 잘렸기 때문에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괜히 이거 배짱 부리다가 끌리면 죽어요. 배짱 부리다가 끌리면 죽고, 지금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견제를 잘해주고 있거든요. 약간 안 보이는 각으로 잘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근데 자리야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끌리면 무조건 사망이에요. 오, 낙사 좋습니다. 자, 여기 난전 상황. 궁은 안 들어갔지만 버팁니다. 자, 석양. 아, 석양 취소. 나쁘지 않아요. 좋은 판단이었어요. 상대방이. 아, 좋습니다. 이제 전진 압박해야죠. 전진 압박해야 됩니다. 이거 파라를 아마 빼야 될 것 같은데 파라가 지금 전혀 아무것도 못 해주고 있어서 이러면은 전진 압박 들어갑니다. 이제 다만 여기서 잘리면 안 돼요. 방벽 그냥 계속 들고 있어야 됩니다. 괜히 이거 비명행사 하면은 그거 그대로 잠깐 갑분싸 돼요. 자, 궁. 어, 이거 야, 아까 좀 각이 좀 서, 섣불렀어요. 아하, 이건 글쎄요. 이거 굳이 들어, 굳이 궁을 쓸 필요가 없었는데. 굳이 궁을 쓸 필요가 없었는데. 아, 그래도 둠피스트가 다 해줍니다, 지금. 야, 둠피스트? 이거 힐러들 이거 먹이죠? 아니? 와, 걸렸어요. 야, 이거 좋은 거 하나 건졌다. 나이스 샷이었습니다, 이거 진짜. 이러면은 호그가 비비려고 들어가야 되는데, 오, 잠깐만요. 잠시만요. 지금 렉 걸렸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잠시 원활하지, 원활하지 않았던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러면은 경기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둠피스트 슈퍼플레이 덕분에 좋은 활약. 이건 진짜 슈퍼 하이라이트 감이죠. 일단 라인이 이 각을 준 거는 좀 실수긴 해요. 제가 안 보고 있었어요. 라인이 이 각을 안 보고 있어서 라인 낙사를 당해준 덕분에 엄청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일단 돌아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